자,
안녕하세요. 봉봉 테리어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 두갸르송 개봉기입니다. 자, 요렇게 택배가 왔고요. 도자기 상하주의, 도자기 상하주의 보이시죠? 두갸르송. 네. 자, 주소가 나오면 안 되겠구나. 오, 네. 오. 참고로 두가르송은 우리나라, 우리나라 거랍니다. 이름은 수입품처럼 생겼는데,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신문지가 이렇게 들어있죠. 음. 너무 막 듣는 거 아닌가요? 화분계 에르메스인데 화분을 소개를 해주셔야죠.
아, 이번
공구는.
공구는 이제 모카 토분, 모카 이 토분은 이제 이게 오리지널 색이고 이거는 영팔이라고 이제 두가르송 토분 아는 사람은 다 아는데 사은품, 사은품입니다.
아, 사은품이에요?
네, 사은품입니다. 이게 오리지널 색이고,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약간 초코 색깔을 띠는 모카 토분인데 이전 모카 토분에 비해서 색이 요번에 좀 진하게 나왔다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모카. 이건 너무 조금해서 뭐 심을 수 있겠나요?
네, 요 사이즈가 제일 기본 보통.
음.
네, 아, 아주 예쁩니다.
그래요. 저기를 좀 치우고 저기 위에다 올려줄래요?
알겠습니다.
구독자가 지금 세 분 있으시고, 어, 조회수가 한 잘 나오는 건 한 백 회, 잘 안 나오면 그게 중요한가요? 네. 자, 두 번째 토분은 뭐죠?
네, 똑같은 링 토분인데 이제 이거는 크기가 좀 큰.
이 토분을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건가요, 도대체? 그 집이, 집의 오 퍼센트가 식물로 채워져야 된다는 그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요즘에 제가 식물을 처음에 이제 키우기 시작하게 된 이유가 공기정화 목적으로 처음에 이제 식물을 관심을 가지게 된 거고, 이제 이게 토분 한 종류에 네 가지밖, 네 개, 일 인당 한 품목당 네 가지밖에 못 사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거 약간 편법이기는 한데 그 저랑 비슷한 취미를 가진 친한 언니와
그 뜯으면서 하시면 돼요. 네.
그 똑같은 토분을 네 개를 사, 네 개씩을 사서 두 개씩 나눕니다. 그래서
음.
이번에는 이제
결제는 와이프가 한다고.
그 제가 산 거는 이제 링팟 요 두 가지 사이즈를 아직 덜 뜯었는데 네 개씩 샀습니다.
네, 하나 더 뜯어주세요 그러면.
어, 다 뜯으면 안 되는데 언니 줘야 되는데.
아, 그래요? 이거는 큰 거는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두 개, 두 개와 이제 요게 하나 더.
어, 이거, 이거 지금 뜯으려고 그러면 더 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똑같아요. 요 크기.
아, 똑같아요? 아, 그럼 좀 안 뜯어도 되겠네요.
요 크기. 네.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언니 집에 오는 이제 버섯 팥이랑
버섯팥은 뭔가요?
버섯팥은 요렇게.
아, 버섯처럼 생긴.
네, 버섯팥이랑 저희 집에 없습니다.
있나요 우리 집에? 없습니까? 아.
버섯팥과 그리고 그 뭐지? 에그팟.
에그팟.
에그팟을 언니가 샀기 때문에 저희 집에 이게 지난번 공구 때 샀던 음.
네.
네, 요거랑 이렇게 똑같은 색깔이 조금 다르죠?
네, 버섯팥과.
이거는 오리지널, 오리지널이고 요거는 이번 모카, 모카 토분입니다.
네. 와이프가 이 공구를 어렵게 했다고 엄청 좋아했는데요. 왜 좋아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화분계 에르메스라는 두갸르송 화분 개봉기, 이런 개봉기는 처음 해보지만 이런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공구는 언제 있나요?
보통 이제 불시에 공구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리미티드 에디션이 사각 토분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미리 공지를 하고 언제 사겠다.
타투 우리 안 사, 안 샀나요?
네, 저는 사각 토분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예쁠 것 같은데요. 어, 그건 다음에.
그래서 보통 때는 불시에, 불시에 합니다.
네. 네, 저희 유튜브로 만약에 공구가 열리게 되면 공구 진행기 이런 것도 다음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안녕.